이번 주 복면가왕에서는 트로트 가수 김호중가 게스트 심사위원으로 출연하며 그 존재감을 단단히 각인시켰습니다. 김호중은 심사위원석에 앉아 참가자들의 무대를 평가하는 역할에 그치지 않고 특별히 준비된 솔로 무대를 통해 자신의 진정한 매력을 뽐내며 관객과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중의 무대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등장부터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첫 소절부터 마지막까지 시청자와 관객들의 시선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멋진 의상, 그리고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우러진 무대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김호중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예술적인 퍼포먼스로 승화되며 그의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트로트 특유의 감성적인 매력을 현대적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가 불렀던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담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리듬감 있는 안무가 더해져 세련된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관객들은 그가 노래할 때마다 흘러나오는 감정과 리듬에 빠져들었고 그의 완벽한 보컬과 무대 매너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더 나아가 전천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가사 하나하나에 감정을 실어 전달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트로트 음악이 주는 감동과 함께 김호중은 자신의 삶과 경험을 녹여내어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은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에게 감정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고, 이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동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 김호중만의 독특한 해석이었습니다. 김호중의 공연은 안무와 보컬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노래와 춤만이 아니라 스토리를 담은 드라마처럼 느껴졌습니다. 김호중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표현하는 배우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감정 표현과 섬세한 연출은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었고, 무대 위에서 펼쳐진 그의 퍼포먼스는 마치 한 편의 연극을 보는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무대에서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달하며 관객과 감정적으로 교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슬픔, 기쁨, 사랑, 그리고 아픔과 같은 감정을 담아냈고, 이는 단순히 음악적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노래와 퍼포먼스가 완벽하게 결합된 예술 작품과 같았으며, 그가 가사 속에서 표현한 감정은 관객들로 하여금 마치 자신의 이야기처럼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김호중의 무대가 끝난 후 엠씨 김성주는 그를 한국을 빛내는 보석이라고 칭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김성주의 이러한 평가에는 김호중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다양한 장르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김호중가 한국 음악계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 될 것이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가 더욱 크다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시청자들 역시 김호중의 무대에 대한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김호중의 무대는 그저 트로트 공연이 아니었다. 감동적이면서도 세련된 무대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있는 예술가다라는 찬사들이 이어졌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로 하여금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예술적 감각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만드는 시간이었으며 그의 공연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선 예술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김호중의 이번 복면가왕 출연은 그에게 있어 음악적 성장을 보여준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그저 트로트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며 더 넓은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는 무대였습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트로트 음악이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장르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김호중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무대 위에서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공연을 통해 자신이 가진 음악적 재능과 잠재력을 여실히 발휘했으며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김호중의 무대가 끝난 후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그저 이번 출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더 다양한 장르와 무대에서 그가 어떠한 성과를 이룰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그가 더 많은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보여주기를 바랐으며 그의 음악적 성장을 지켜보는 것이 매우 기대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호중은 이번 출연을 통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예술을 표현하는 아티스트로서 더욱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호중의 공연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매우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무대와 작품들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김호중은 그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넓혀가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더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